숙소에서. 글쓴이 대숲 박정열, 읽으니 소연 백혜옥, 만드니 대숲 박정열. 숙소에서 더 즐거운 밤을 위해 슈퍼마켓을 찾았다. 다양한 상품이 눈길을 잡아 끈다. 일본에는 물가가 비싸다는 말을 하도 많이 들은 탓인지 비싸다는 생각보다 오히려 싸다는 느낌마저 든다. 저녁에 있을 소주 파티를 위해 안주거리를 샀다. 오라는 주로 해산물에 관심을 보였다. 룸메이트는 과일을 챙긴다. 이를테면 아동문학회 회원 셋이 파티를 주선하는 셈이다. 부산을 떠날 때 면세점에서 사온 양주 한 병이 밤을 고대하고 있다. 가방 속에는 집에서 각각 싸온 소주 네 병이 밤이 오기만 꼬박꼬박 기다린다. 오늘 밤 파티는 오라를 닮은 보름달이 휘영청했으면 좋겠다. 대전 아동문학회원 예쁜 여성 작가가 사케 일본 청주를 한 병 후원하였다. 술이 고프던 참에 상가 로비에 앉아 금방 산 안주와 입가심을 했다. 주위에 있던 일행 몇몇이 합류하여 조촐한 석전제를 마무리하였다. 소하루는 삼성급 리조텔이다. 바닷물이 드나드는 수로 옆에 있는 숙소는 시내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다고 한다. 인가가 없는 숲속이라 아무것도 살 수 없는 절의 고도다. 숙소에는 자판기밖에 없다. 올드나이트 파티를 준비한다고 신경을 단단히 썼다. 로비에서 키를 받았다. 근무자들이 모두 한국말이 능숙하다. 타국이란 기분이 전혀 들지 않는다. 숙소는 비동 백이 호. 현관문 반대편 문을 나서니 바로 식당이다. 내일 아침은 여기서 호텔식이 예정되어 있다. 식당 좌측이 바로 비동. 식당과 숙소 사이에 작은 물 저장고가 있다. 물이 가득 찬 바닥에 소하루라고 희고 커다란 글자를 붙였다. 글자들이 밤에는 훤히 빛을 뿌리려나 싶었다. 소하루 뜻은 여태 모른다. 이를 보던 오라는 대뜸 어머, 소아가 미리 여기 와 있었네 하며 반가움인지 너스레인지 알 수 없는 호들갑을 떤다.
문을 열고 열쇠를 키박스에 꽂았다. 취침등이 황금빛을 은은히 뿌린다. 다다미방 바닥에 침구가 잘 정리되어 있다. 나는 바닥잠을 싫어한다. 이튿날 몹시 허리가 아팠던 기억이 있어서다. 여행하면서 온돌방은 절대 안 잡는다. 여기는 일본이다. 고생할 각오는 하고 왔다. 침구를 만져보니 도톰하다. 다행이다. 오리털 이불이 가볍고 푹신하다. 화장실, 욕실, 세면대 등 시설 사용에 대한 설명이 일본어 아래 한국어 표기를 해놓았다. 오라의 입에서 와 감동 섞인 목소리가 터져 나왔다. 어제는 밤을 꼬박 새웠다. 깨재재한 몰골로 낯선 이국 땅에서 하루를 버텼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온천탕으로 갔다. 탕은 계룡 스파텔 냉탕 크기만 하다. 사각탕 안에 여덟 명이 둘러앉으면 살이 닿지 않을 정도다. 쓰시마에는 유황온천이 없다. 외부에서 유황분을 가져와 물에다 섞는다. 물은 별다른 느낌이 없다. 급탕에서 온탕으로 옮겼다. 온탕은 노천탕이다. 십여 분 남짓 시간이 흘렀다. 몸이 으스스하다. 감기가 오려나. 방으로 왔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나. 올드 나이트 파티에 참여하려는 사람들이 옆방에서 하나둘 모여들었다. 직전 회장이 한국에서 쓰시마까지 직송한 종이컵에 따른 술이 마치 여인의 입술인 양 달게 입맞춤들 한다. 오라의 눈꼬리가 셀룩하니 올라간다. 석전제에서 나눈 입가심이 아직도 얼큰한지 담로는 금방 무르익었다. 전 회장이 토론 주제의 배경을 설명하였다. 주제는 왜 시인에게만 사람 인자를 붙이느냐이다. 시간이 갈수록 논점은 마모된 나사처럼 주제를 겉돌았다. 술 탓이려니 해도 추론보다 추정의 무게를 실었다. 왜? 에 대한 답변보다 변죽에 꽹과리를 쳤다. 자기가 우월하다고 믿나 답답하다. 지식은 상식을 얕잡아 보는 건가? 자기 주장에 대한 논거를 찾겠다고 애쓰는 모양인가? 오라가 보다 못해 암만 그래도 이건 아니다 한마디 툭 던진다.
유럽에서 동양의 역사까지 자기 지식으로 노젓가리를 쌓는다. 실론이 어떻고 시간은 이러하다며 뼈 없는 논리에 침몰하고 있다. 검부러기는 금세 어른 키를 훌쩍 넘었다. 공감이 안 되는 논리가 답답증을 불렀다. 시간이 갈수록 주제와는 점점 거리가 벌어졌다. 각자 자기 주장에 매몰되어 갔다. 말문이 막히면 엉뚱한 방향으로 논제를 끌고 가려고 한다. 꼭 대한민국 정치 현장을 보고 있는 것만 같다. 내가 잘 아는 모 대학교 모모한 교수와 논의해 보겠다. 내 주장이 이 주제의 답이 될지는 그 교수가 명확한 답은 줄 것이다. 기다려달라. 돌아가서 다시 자리를 만들어 논의하자. 면피 하술에 오라가 아 내가 차라리 도사 논문을 쓰고 말지 하며 구시렁거린다. 언젠가부터 남의 말을 자르고 무시하는 논조가 사회를 멍들이고 있다. 내 말이 맞아 찍소리 마라. 이건 영락없는 여의도 사투리다. 뒤가 잘린다는 소리인가? 뒤가 달린다는 뜻인가? 다른 사람은 말할 기회를 주지 않는다. 자기 주장에다 세게 받기에 바쁘다. 판단을 쓱 흐려놓는다. 오늘 밤은 내가 꼭 그 꼴이다. 무슨 배짱에 간덩이가 부었나. 나 참. 요즘 초등학교 저학년도 노래로 논리를 익힌다. 아기가 맞아야 공감도 한다. 고대사를 끌어오기보다 오늘에 맞는 상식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다. 확증 편향에서 온 배타심이 더 무섭다. 장황한 말에 가방끈 짧은 사람은 이해하기 어렵다. 우리 동네라도 상식이 통하면 좋으련만 밤은 깊어간다. 배나무 아래에서 갓끈 고쳐 매고 헛기침하는 소리가 왜 궁금한지 궁금한 마음이 들지 않기를 바라는 건 나만의 생각인가.